첫째 부활, 이게 다 저기 휴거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두 번째 비밀은 에덴을 회복시키러 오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시러. 누구를 통해서? 육체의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피로 말하면은 계시록 7장 14절에 어린 양의 피가 환난 가운데 나오는 자들의 흰옷 입고 환난 가운데 나오는 자들의 옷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 희게 딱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 흰 옷이나 기름 준비한 사람이나 똑같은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거는 따로 그렇게 기름 준비한 것이나 흰옷 입은 것이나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다. 아멘. 이것이 오늘 정답입니다. 그래서 등은 열처녀 비유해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이 람파스의 불이라면은 기름은 뭐예요? 재림 예수님의 사역, 어린 양의 피의 사역, 어린 양의 피의 사역. 아멘. 어린 양의 피예요. 피가 기름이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그릇은 뭘 가리켜요? 그릇은 내 믿음을 가리키는 거예요. 육체의 구원받을 믿음을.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 보면요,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라. 그러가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아멘. 이 믿음을 보겠느냐? 그릇 가진 자들이에요. 그릇 가진 자들. 믿음이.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여러분들은 먼저 준비한 여러분들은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열처녀의 비유에서 슬기 있는 다섯 처녀처럼 기름 준비시키는 자들이 뭐라고 하느냐? 바로 계시록, 아니 마태복음 25장 8절 9절에서 나와 있는 기름 파는 자들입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은 파는 자들이에요. 파는 자. 변론하는 거예요. 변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변론. 강론하는 거예요. 강론하는 자들은 기름 파는 자로 들어가고 이 소식을 전하는 소식을 믿고서 아멘으로 화답하는 자들은 슬기 있는 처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미련한 처녀들은 누구냐? 주님 오시면은 휴가하려고 하고 이 믿음 이대로 주님 만나려고 하는 분들이 바로 열 처녀 비해서 미련한 다섯 처녀입니다. 하나님의 이 비밀의 소식을 몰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아시고 여러분들은 비밀을 전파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